안녕하세요. 동민이의 무비 리뷰 일기의 전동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영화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다운폴이라는 영화를 리뷰하려고 해요. 이 영화는 히틀러에 대한 이야기고, 이 영화가 꽤 오래됐어요. 2004년도에 개봉한 영화예요. 영화 다운폴은 지금까지 본 전쟁 영화 중 리얼하고 전쟁이란 끔찍하고 무서운 소재를 보여주는 영화인데, 쉽게 말하자면 2차 세계대전 바탕으로 한 시대극이죠. 이 영화는 유태인도 홀로코스트의 홀자도 등장하지 않아요. 이 영화는 히틀러의 개인 비서였던 생존자 트라우드 융게 회고로 시작되는 영화이고, 히틀러의 자살과 독일의 항복을 차례로 보여준 뒤 다시 그녀의 반성으로 끝을 맺는 영화예요. 이 영화는 독일인들이 직접 제작한 것도 그렇고 회고록과 사학자의 저서를 두루 참조한 덕분인지 브루노 간츠의 히틀러 연기를 비롯 캐릭터 고증과 상황 재현 모두 수준급입니다. 이 영화는 쉽게 볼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요. 광기, 파멸, 고통, 폐허, 비겁하고 나약했던 나치고 위인사들의 최후와 대비되어 융해와 페터의 기적적인 탈출은 마치 독일이 나치의 망령을 벗어났다는 메시지를 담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실상 감독은 융해의 생전 영상을 마지막에 배치하여 누구도 그곳에서, 그 현장에서 자유롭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는 영화예요. 이 영화는. 그리고 이 영화는 러닝타임이 꽤 길입니다. 155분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길게 느껴지고, 또 이 영화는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짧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 영화는 이런 긴 시간을 인데도 불구하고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몰입감을 선사하는 영화예요. 극강의 전쟁 속에서 피어난 긴장감을 잘 컨트롤한 영화입니다. 청소년 관람불가란 등급으로 자극적이지만 이 영화에서 두 번의 아까 제가 말했던 듯이 광기 파멸, 고통 폐허, 비겁하고 나약했던 나치 고위인사들의 최후와 대비되어 융에와 페터의 기적적인 탈출은 마치 독일이 나치의 망령을 벗어났다는 메시지를 시원하게 풀어나가는 영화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혹시 전쟁 영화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을 약간 조금 더듬었는데 다음 영상에는 좀 더 보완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